아니 14군번 개틀딱인데요?
틀딱이라니 요즘 평균 군번인데. 군번이 뭔데?
진짜 개딸. 아나 19.
<laughs> 예비군이나 좀 빨리 가라. 아 근데 요즘 군대에서는 총 못 씀?
K2C1 K2C1 써 형.
DRT.
아직도 K2야? DRT 같은. B롱 클이야 형들. B롱 클. B방 라플이다.
형 서한결이야?
B방 라플. 아 B 뛴다 B 뛴다. 형들 B 뛰었어.
형들 B 가자.
B 다운이야. B롱 클. B롱 아 B롱 하나 더. B롱 하나 더.
애전 엇박 볼래?
B롱 클이야 형들. B롱 클. B 다 다운이야.
센쇼? 안에 들어갔어.
컷!
필, 필. 아,
형들 이제 DRT 너프되면 총 못 쓸 거임?
아니 나는 당연히 형이 들고 있는 K2 써야지.
<laughs>
AK 써야지 형. 근본으로 가야지.
닉네임 다 기억해놓을게 형들. AK 쓰나 볼게. 확인했어. 사박스 라플 하나.
아, 모노샷이야?
잘했어. 다음에 또 보자.
세닌 하겠다.
얘 안 보이나?
세닌. 와.
와, 몸폭이야.
와, 이 가미가제폭 뭐야?
센 안 보여.
아 하나 더. 우유통 천막아래 천막아래.
형 침착하게. 장전하고.
까비.
블림폭이었구나. 애쇼딘
아 세닌 형들 세닌 했다 세닌 했다.
애쇼딘 애쇼 애쇼.
세닌 다운이야? A샷은 없었어. 나이스.
애쇼 껴있다.
에? 나이스 있어?
애쇼 있어, 애쇼 다운.
오, 굿.
애쇼.
A 전진 껴있는 거 조심. 이제 오는 거나.
비 왔다.
애쇼 안 봐?
아, 진짜 점프만.
아 죽었다 나도.
아 근데 이거 에반데?
삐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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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둘.
야 B 옷방 라플에 설대. 나 B방으로 갈게. 설대 다운이야. B 옷방 라플이었어
설대
비 안에.
옛날에. B 인이야 얘. P70 정도?
먹어가지고 가둬놓고
70?
이 안에 껴있다.
나이스.
어.
폭인 A전진.
총도 필. 총도. 똥 피발이야.
A전진 다운이야? 폭 조심해 폭 조심. 형 나머지 다 A 오면 안돼 형들. 센 가야 돼 센. 센이 좀 더 좋을 듯? A 겁나 많아 지금.
이거 B쇼 피발.
야, BS A로 한 명 갔어.
A 전진 하나 더. A 전진 하나 더.
A로 갔어.
바로 앞에 있다. 내 바로 앞에.
야야야야야.
아 A 전진 라플 피백.
에방 있고.
갈 거면 형들 빨리 가야지. 내 브리핑 하잖아 계속. A 전진 있다고.
아 삐쇼 나왔다, 삐쇼 나왔다.
<laughs> 알았어 A쇼. 알았어 A쇼.
애쇼 아래.
<laughs> 뭐야 단샷 언제 들었어? A 전진 나 한번 후비는 중. A 우유통.
아, 아이고.
A 전진 다운이야 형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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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결아 가자.
삐선나야. 삐라플 삐라플 삐라플. 설대라플 삐 설대라플.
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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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대. 다운 다운.
아니다.
B롱 필.
나이스. 나 에브 좀. 또 천천히 하자 천천히. 쟤네 그냥 막 하나하나씩 계속 나와서 죽어준다.
센다이나 센다이나.
센터, 센터 왔다.
나이스.
하나 없어.
또 나와서 죽어줄 거야 형들. 그거 잡자.
에이전지. 우와.
네, 좋았다. 형, 우리 좋았다 방금.
형이 이기 백업이야. 나 피일이야 근데. 이제 클리어 나는 거 조심해요 형들 같이. Nice.
샷다운, 샷다운.
A전진 last A전진.
아, 울통 낚시.
설아님만 가능할까?
우리
설 먹자 설 먹자 설 먹자.
울통 그대로야. 울통 그대로야. 안 움직여.
좋아요.
구해줘.
P20.
형 복수해줘. 킬 먹어.
Nice. 빵빵이 엉덩이 차버렸다 그냥. 응? 짜쓰기 어디서 kill 먹으려. 하하 좋았어. 야 MVP 2개 다 먹어주면서 10점이나 주네. 점수 왜 이렇게 많이 주지? 원래 이렇게 주나? 내 옛날 레전드, 내 레전드 기억으로는 막 7점 8점 막 이렇게 주는 게 점수대가 높았나? 37층까지 단 두 걸음. 우리 영장 도전 미션 1000개 뭐야? minimap 안 누르고 이기기? 멘트 맞았습니다. 아 제발 그나마 B2 연구소 nice. 이러면은 오로지 브리핑으로만 딱 듣고서 게임해야 되거든? 근데 minimap 누르는 거 이거 진짜 막 습관적으로 눌러가지고 하, 시작부터 노릴 뻔했다. 삼순하니까 형들 나 일단 물방으로 해서 B쪽 파줄게. A 나오는 거 조심하고.
패스 하나. 패스.
네.
아이고. 자, 패스.
비쇼포 예상했고요.
어디야?
비쇼포
에이스 나래.
A 물장
나 물방이거든 형들.
식물방
A 화방까지 나왔다.
적배 라플.
나와있다.
A 둘인데 그러면?
적배 라플 하나 피일이야. 아 A 둘이야? A 둘 맞아?
어, 맞아요.
이러면 아 적배 라플 다운이야.
하나 더, 하나 더. B 하나, A 하나. B 하나, A 하나.
A 설때 올 수 있어요.
A로 가는 중. 그냥 뒤치기로 이미 지나간 것도 모른다.
우리 설 박는 중.
식물방들
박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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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뒤치기 없다 이거. 야, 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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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하나 하나. 나이스.
뭘 버텨.
적배 안 보여.
안 보여.
형 이미 A롱 와 있는 거 조심. 이미 A롱. 뒤치기 안 보인다. 이미 꽃방 다 알지?
이따 에롱 에롱.
오, 뒤에 왔다, 뒤에 왔다, 뒤에 왔다.
왔다 왔다 왔다.
네, 꽃방 볼게요 형.
둘.
Nice.
나이스.
저 안 눌렀죠 minimap? 아 뭔가 누른 거 같지? 안 눌렀지? 채팅이 조용한 거 보니까 안 누른 거 같아.
아.
폭폭폭폭폭.
A long이야?
야. 바로.
롱.
롱스나 한대?
피오 피바.
A 롱스나 다운이야. A 롱스나 다운. 먼저 가줄게. 그냥 먼저 가줄게. 슛.
포포포.
나이스.
적배 라플 적배 라플. A인 A인 드럼통 드럼통.
들어왔다 들어왔다. 나이스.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에.
아
A로 왔다 A로 왔다 바로 왔다. 얘 뭐야 진짜.
물방 라플 하나 있다. 물방 라플. 형 물방 라플 있어 바로 앞에. 우리 B방 지른 거예요?
네, 다운, 다운.
아, A 설때 둘, A 설때 둘 들어왔어.
짝방 다운, 짝방 다운.
형 3대3이야 3대3.
가자.
바로 앞까지 질렀다 빠졌나봐. 폭 까줄게 형. 쭉 나가봐. 폭 따라가서.
할 때.
A 거까지 A 거까지 P A P P P A 거 A 거 A 거 A 거.
아, 까비. 이거 형들 이거 A쪽 그냥 A롱 스나 한 명 보다가 만약에 들어오면은 그냥 아예 스나 형 빠질 생각으로 좀 해도 되거든?
야, 삐롱 셋.
물방 안 보인다. 물방 안 보인다. 아, 비설대인 비설대인.
A 버렸어.
근데 비설대인 했다. 나 기다릴게. 아, 나 필 됐다.
둘이야. 하나 더 있어.
그리고 아까
필 필 필.
까비.
다 휘젓고 다니.
아, 근데 미니맵 안 누르니까 막 온몸이 근질거려. 이거 뭐지? 아, 진짜 미니맵을 안 키니까 이게 맨날 이제 막 보던 사람 안 보고 하면은 그 허전한 게 이런 거구나. 말도 안 되게 허전하네. 미니맵을 키면서 이제 적이 어디 있는지 대충 이쯤 있겠구나 하면서 이제 막 좀 파악하면서 게임을 하니까 좀 편안한데 그걸 못하니까 좀 답답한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안녕하세요.
가봐요. 가보자. 야, 방박에 칼폭 한 번만 던지고 올게.
확인했어요. 근데 1라운드는 하고 싶은 대로 하자.
방박짤.
나이스 나이스.
적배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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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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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셋.
어디 쪽이야 적배?
완전 적배, 완전 적배.
확인했어. 방방 먹은 거지?
이방도 먹었어.
확인했어. 적배 폭 하나 깐다.
하나 둘이야.
아, 잘 자요.
하나 둘이야.
적배 언진이
바로 앞에 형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길게.
나이차. 나이차. 아니 14군번 개틀딱인데요?
틀딱이라니 요즘 평균 군번인데. 군번이 뭔데?
진짜 개딸. 아나 19. <laughs>
<laughs> 예비군이나 좀 빨리 가라.
야, 나 이거 보는 중.
A 왔다. A 하나 필. 아, 원폭이야. 다 들어왔다.
아, 에이 뒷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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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 뒷길에 있고 뒷길에 있고.
아 뭐야. 아, 철미스나, 철미스나.
형 설중이야 설중. 어, 나이스. 철미스나 라스트.
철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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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미.
어? 나이스.
최도아 그거야.
좋아요. 아, 근데 요즘 군대에서는 총 못 씀?
K2 K2C1 K2C1 써 형.
DRT.
아직도 K2야? DRT 같은.
A 다리 셋, A 다리 셋.
A구 폭 하나 깠어.
A 다리 셋.
A구 하나 다운, 입구 다운. 야, 샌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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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들 샌들 샌들 센 스나라플 센 뛴다.
언더클 언더클 언더클.
농구 백업, 농구에서 백업 좀. 형 B쪽 셋 이상.
방 하나 필.
B쪽 셋 이상이야 이거 무조건.
방 하나 필.
센칠 라플 센칠 라플.
센칠.
센 하나.
센칠 라플 나이스.
짜리다.
방 하나.
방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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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 P16, P16.
나이스.
아, 소스 달달한.
<gasps> 센보조 가능할까?
당연하지.
센 낚시는 없거든? 야, B입구 B입구. 센보도 없다.
어, B입구 하나 들어갔다.
센보랑 CCTV 다클. 야, B 안에 둘, B 안에 둘. 센칠 하나.
미안해, 짤.
센칠.
실한.
센칠 라플 하나, B 안에 하나 더 있어. 이거 스나가 센칠 째고 있으니까 센칠? 그냥 같이 B 하자 이거.
잠깐만.
농구 스나인데? 센칠 라플.
설대짤, 설대짤.
농구수나 필.
야, 농구랑 센칠, 농구랑 센칠. 나이스. 설 먹어, 설 먹어.
농구 필, 농구 필.
앉아볼게, 앉아볼게. 설해봐.
농구 필이야.
맛있다.
라스트 농구.
아유, 필이야.
뭐 바람대 더 때렸는데? 나 물총인가? 농구 안 보인다? 센칠로 올 수도 있다. 센칠 에임 대볼래?
확인했어.
아, 내가 끝낼게. 센칠이다 이거.
펜실, 나이스.
나이스.
맛있다. 라플 들자마자 4kill 해버리고 캐리.
아주 좋아요. 우리 영장이 준 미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미니맵 안 누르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 이거. 그 순간적으로 미니맵을 막 누르려고 할 때 이제 내가 그 이 손가락 근육을 그냥 다 끊었어.